감당이 안 되잖아. 저리 가시고. 가라고. 무섭잖아. 지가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요? 그거 다음에는? 자, 질러버리고. 굴러? 이렇게 굴러? 자, 끝났죠? 바이스. 또 누구냐? 아, 아파. 이게 너무 아픈데요? 아프하고 대가리 잘 막네? 아, 약속 뭐야? 태클. 나이스. 와, 일단 형님? 안되죠 그런거. 가뎀으로만 필살기급 데미지를 주니까. 소리야. 굴러봐. 어딜 굴러? 잘 막네? 걸렸다. 게임 끝났나? 끝났네요. 기습 친구킥. 와, 데미지 씨발 뭘 맞았다고 벌써 3칸 까이나요? 3칸 까이는 거는 30%야. 한 칸당 10%니까. 아이고 아파. 우악! 미쳤다. 어쩔 수 없어. 질거를 이겼잖아. 어딜. 어퍼. 하단 강발? 자, 죽으시고. 타쿠마로 장관 진짜 힘들어. 잡아주게. 근데 서로 옷이 빨간색이네? 우리 서로 뭔가 통하는 게 있구나. 나이스. 아, 안되죠. A급 반격기인 게 이게 기본기만 반격하지만 A급인 게 이게 벽탱 있죠? 벽탱 그것 때문에. 아우 쉣. 아프다. 실수? 저기요, 실수해요. 질러버리게. 너도? 안 질러? 자, 끝. 4 정도가 할 수 있는 마지노선인데. 좋아요.
살살. 잠깐 돌아왔다. 룰백 프레임. 3 정도면 할만하지. 쉣. 황물기 피해주고 또 근데 가크리 또 장관 상대는 존나 좋죠. 전통적으로 점프 CD랑 슬라이딩 때문에. 아파. 태클. 쉣. 장풍. 나도 장풍. 장풍 했다가 안 맞았다. 대만인이 그걸 실수해? 태클. 질러. 안 질러? 난 지른다. 크게 안 맞아. 실수. 불러. 뭐하냐 너. 굴러? 나이스. 어디 굴러? 맞았네. 자, 끝. 막 그러면서 실업급여 받으면서 일주일에 막 두세 번밖에 방송을 안 할 때도 있었단 말이야. 그래서 뭔가 쉰다고 방송 시간이 늘어날 것 같진 않고. 어떻게 해야 되지? 대가리, 또 대가리. 뭐야, 저게 안 맞아? 아니. 황물기? 저게 안 맞다니요. 불러? 맞기 어려우니까 그러네. 일로와봐. 안되죠, 그런거. 어디서 하단 강발을 하십니까? 이거 어때? 대가리. 잘 먹는다. 중간. 소리야. 어딜 구르십니까? 또 부를 거야? 안 구르네요? 부를 거야? 한 방만 맞고 가자 이제. 후리야. 일로 오시고 굴러보자. 아, 잡으면 안 되죠. 잡으면 어떡해. 엎어? 가디유지. 어딜 잡으려고. 안돼. 야, 근데 샹피 어퍼 존나 좋긴 하다. 저거 어퍼 어떻게 공략함? 예? 제까지 10대0 끝. 미안하다.